최근 경기도가 경기북부특별자치도 설치를 추진하는 과정에서 김병수 김포시장이 김포는 서울로 편입이 돼야 한다는 입장을 보여 관심이 뜨거웠습니다. 지역사회에서도 찬반 의견이 늘고 있는데요.
네, 오늘은 김포시의 서울 편입을 찬성하는 시의원을 전화 연결해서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한종우 의원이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의원님 우선 현실성부터 좀 따져봐야 할 것 같습니다. 서울 편입론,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일까요?
예, 가능성은 충분하다고 보고요. 그 이유는 우리가 지리적 위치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김포시는 경기도에 연접되어 있지 않고요. 김포고천의 남쪽으로는 강서구와 계양구가 있고 서쪽으로는 인천시 서구 검단이 있거든요. 또 동쪽으로는 한강이 가로막고 있고요. 애석하게도 김포시민은 일산대교를 건널 때 돈을 <laughs> 내고 건너야 되는 상황이고요. 한마디로 김포는 섬인 거죠. 그러니까 연접된 곳에 편입되는 것이 원칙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과거 역사성을 보면 양천구는 김포군 양동면, 강서구는 양서면, 1961년도에 서울로 편입됐고요. 역사적으로 우선 정서가 같다고 볼 수 있고요. 중요한 것은 김포 시민의 많은 인구가 생활권이 서울권이기 때문에 서울로 편입이 충분한 명분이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그럼 김포시가 서울시로 편입이 될 경우에 두 도시에는 서로 어떤 이점이 있을까요?
아마 서울과 김포 모두가 윈윈할 수 있는 어떤 그 이득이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서울에서의 이득은 서울이 900만 인구가 메가시티의 어떤 위태로움이 지금 없는 상태고요. 점점 축소되고 있죠. 또 서울의 경기도로 둘러싸여 있어서 수도 서울이 웅비를 할 수 있는 지리적 외부 확장력이 부족하죠. 그래서 김포를 통해 탈출구를 찾을 수 있는데요. 수도 서울이 바다를 갖게 되는 이점이 있고요. 즉 서해 진출, 대북교류, 또 수도권에 있는 제사 매립장 활용 등의 이점이 존재하고요. 또 김포는 서울 편입을 통해서 서울이 가지고 있는 SOC 사업 활성화 등 사회적 인프라를 누릴 수 있고요. 또 지지부진한 광역교통 개선, 또 김포시 평균 연령이 41세거든요. 참 젊은 도시거든요. 젊다는 것은 교육에 그만큼 관심이 많다는 것이고요. 만약에 교육특구로 지정된다면 교육의 질 향상을 얻을 수 있고 여러 가지 아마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즉 서울과 김포 시너지 효과가 엄청 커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역 주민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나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서울 편입론을 그럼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시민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 건가요?
예. 지난 8월 18일 경기북부특별자치도 설치 김포 주민설명회에서 아마 대부분의 주민들은 서울시 편입이 낫다라는 의견이 전 다수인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부정적이라기보다는 과거 몇 차례 선거 때 시도되었던 어떤 현실성이 떨어지는 선거철 의제? 어떤 그런 비판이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김포의 지역적, 역사적, 정서상의 불안이 아닐까 생각하고요. 그렇지만 김포의 발전을 위해서는 서울 편입이 답이라는 결과를 말할 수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김포시의회 한종우 의원이었습니다.